하고 선행사가 culture예요. 문화가 있대요. 어떤 문화냐면 there is 뭐뭇이 있다. 뭐가 있대요? 믿음이 있대요. 믿음. 어떤 믿음인지 볼게요. 얘는 that. 동격의 that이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걸. 동격의 that. 여러분들이 can have 가질 수 있대요. 어떤 거라도. 잠깐만. Something하고 anything의 뜻이 뭐지? Something. 어떤 것. 그럼 anything은? 어떤 것인데 거기에 라도가 붙는 거예요. 뭐가 붙는다? 어떤 것이라도. You truly want, 네가 실제로 원하는 어떤 것이라도 얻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는 문화 속에서 살고 있다. 정리해보자. 내가 사는 문화는 어떤 문화래? 네가 가질 수 있는 것은 모두 뭐 할 수 있다? 얻을 수 있다라는 문화였던 거야. There is no problem. 뭐가 없대? 문제가 없대. In chasing. 아, 미안. In choosing. 뭐 하는 데 있어서. 선택하는데. 네가 원하는 것은 뭐든 얻을 수 있어. 그러니까 네가 뭐 할 수 있어? 모든 것을 선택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죠? 이런 문화 속에서 살고 있대요. 그런데 이렇다 저렇다라고 지금 얘기한 게 있다 없다? 전혀 없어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이렇다 저렇다라고 얘기한 게 없어요. 자, 그런데 그랬어요. 많은 문화는 don't maintain. maintain의 뜻이 뭐더라? 뼈는 아까 때렸으니까 유지하다. 유지하다. 이러한 믿음을 많은 문화가 유지한대 못한대? Do not don't maintain이야. 유지한대 못한대? 못한대. In fact, 사실은 많은 사람들은 don't believe 뭐 하지 못한대? 믿지 못한대. 뭐라고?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삶이라고 하는 것은 about 관한 거래. 관한 것, getting 뭐 하는 것? 얻는 것에 관한 것이래. What you want, 네가 원하는 것을. 자, 국어로 다시 한번 이해해보자. 국어로. 사람들이 믿어, 못 믿어? 못 믿어. 인생이 네가 원하는 것을 뭐 하는 거라고? 얻는 거라고. 그러니까 뭐 하지 못해? 유지하지 못하는 거야.
자, 뭐 하는 것을 얻는 거라고 다시 한번 중요한 거야. 네가 뭐 하는 거? 원하는 것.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것. 그것을 얻는 게 우리의 문화였던 거야. 삶이었던 거야. 맞지? 근데 그게 유지돼 못 돼? 못 돼. 그럼 어떻게 될까? 삶은 is about doing. 하는 것이야. 하다. 하는 것에 관한 것이야. 어떤 것을. You are supposed to do. Supposed to do의 뜻이 뭐더라? Are supposed to 원형인데 are supposed to의 뜻이 뭐야? 아무도 모른단 말이야. 네가 하기로 되어 있는 것을 하는 거야. 자, 국어로 선생님이 공부를 시켜줄 테니까 선생님이 말하는 것만 따라와봐. 자, 원래는 삶은 뭐 하는 거라고? 뭐를 얻는 거야? 원하는 것. 근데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다고? 하기로 되어 있는 거야. 그럼 내가 원하는 거야? 해야 되는 거야? 해야 되는 걸 하고 있다고. 그럼 다른 말로 하면 뭐를 못 하고 있다? 원하는 걸 못 하고 있다라는 글인 거야. 그럼 많은 문화가 왜 이 생각을 포기했다? 하기로 되어 있는 것을 하기 때문이더라. 자, 잘 따라오고 있어? Reason 뭐라고 부르지 우리? 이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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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떤 이유인지 살펴볼게. 그들이 have trouble ing. 어? 선생님이 읽은 숙어 좀 한번 따라가 볼까? 시작. Have trouble ing. 어? 어디서 많이 본 숙어 아니야? 어려움. 하는데. 선생님, make 만드는 거 아닌가요? 아, 선택을 만들다 그러면 안 되잖아. 선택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어. 잠깐 선생님 이렇게 물어볼게. 어떤 선택? 동그라미 두 개 쳐놨다. 선택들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유라 그랬어. 그럼 어떤 선택? 뭐 할지? 원하는 거 할지? 해야 되는 걸 할지? 그걸 뭐 할 때? 선택할 때. 이해가 잘 되고 있어? 오케이. 그것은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그들이 believe 뭐 하고 있기 때문이야. 믿고 있기 때문이야. 어떤 것을. 자, 어떤 것을 믿고 있냐면 what they may want. What they want. 해볼까? 그들이 원할지도 모르는 것. 다시 한번 요까지만 시작. 그들이 원할지도 모르는 것이 be related to. 숙어는 연관되다다. 근데 not이 붙었다? 그럼 연관된대 안 된대? 안 된대. 다시 한번.
그들이 선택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그들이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야. 그들이 원하는 것이 그들이 be supposed to 해야 되는 것, 해야 되는 것과 관련이 있다, 없다? 없다. 정리하면 뭐 하는 것과 원하는 것과 뭐 하는 것이 해야 하는 것이 뭐가 없다. 연관이 없으니까 헷갈리는 거야. 은성이가 되고 싶은 것은 공부 좀 하잖아. 그러니까 의사야. 내 엄마는 판사를 하래네. 그치? 에이스였던 비스니까. 그 정도는 되겠지, 그치? 두 개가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지금 결정이 쉬워, 어려워? 어려운 거지. 이해가 됐나요? 네. 여기까지 잘 따라왔죠? weight 하니까 무게. 무게. 뭐 어려운 말로는 가중치 그랬는데 우리 쉽게 가자. 무게. outside 외부의 consideration 하니까 고려사항. 외부의 고려사항의 무게가, 잠깐만, 외부의 고려사항이라고 했는데 갑자기 외부라고 할 수는 없어. 그러면 우리 두 가지 선택으로 놓고 보자. 선택권이 두 가지야. 하나는 원하는 거, 하나는 되기로 되어 있는 거. 이 중에 외부가 어떤 걸 것 같아? 원하는 거야? 하기로 되어 있는 거야? 하기로 되어 있는 게 외부야. 그러면 하기로 되어 있다를 다른 말로 뭐라 그러는 거야? 외부의 고려사항의 뭐? 무게가 더 크다, 더 작다? 더 크다. 뭐보다? 뭐보다? 원하는 것. 거꾸로 얘기하면 외부의 반대가 뭐야? 내부의 고려사항보다. 그럼 선택지에서 내부의 고려사항 니네가 찾아봐. 이 중에 내부랑 관련된 거 뭐야? 내부, 내부. 내 안에 거. 1번 걱정, 2번 한계, 3번 능력, 5번 장점, 1번 욕구. 답은? 욕구. 왜 욕구야? 욕구를 다른 말로 하면 뭐야? 하고 싶은 거. 그게 정답이 몇 번? 1번. 선생님이 아까 정답 예측에 있어서 어떻게 하라 그랬지? 몇 번 문제는? 31번 문제는 몇 번부터 몇 번까지의 정답 확률이 높다? 3번까지. 자, 갑니다. 이것이 한 그룹 안에서의 문제일지. 문제. 자, 어떤 문제라 그랬지? 한 그룹 속에서 어떤 문제가 있는 거야? 내가 원하는 것과 하기로 되어 있는 것을 지금 선택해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discuss 뭐 한다? 토론한다. What 무엇이 무엇? 무엇이 make for, 그냥 만들다라고 하자. 좋은 결정을 만들지에 관해서 뭐 할 수 있어? 토론할 수 있어. 만약에 한 사람이 unburdened, burden이 짐이다. 여기 얘가 짐이야. 여기까지가 짐이야. 그럼 ed가 붙었으면 짐을 가진 거지. 근데 un이 붙었으니까 짐이 없는 거야. 이해가 됐니? 그럼 부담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부담이 없다면 그들의 care, 걱정이나 무엇과 의무와. 어? 그들의 걱정과 의무는 원하는 거야, 해야 되는 거야? 해야 하는 것에서 뭐가 없으면, 부담이 없다면. 그리고 잠깐 동안 consider 뭐 할 수 있다면, 고려할 수 있다면 것을 것. 어필의 뜻이 뭐야? 매력적이다. 자, 무엇을 고려할 수 있다면, 그들에게 매력적인 것을 고려할 수 있다면, 그들에게 매력적인 거는 원하는 거야, 해야 하는 거야? 매력적인 거. 원하는 거야. 영어가 이렇게 공부에 대해서 어려운 거야. 오케이? 그렇다면 그들은 얻을 수 있어. 기회를. Sort out. Sort out의 뜻이 뭐지? Sort, sort. Sort가 뭐야? 분류할 수 있는 기회야. 그들에게 뭐 한 것을? 중요한 것을. 뭐 한 것을? 그들에게 중요한 것을 분리할 수 있어. 그 다음에 그러면 그들은 consider, 생각할 수 있어. Consider의 뜻은 뭐야? 생각하다, 간주하다, 고려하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negotiate의 뜻이 뭐지? Negotiate의 뜻이 뭐야? 잘 몰라? 협상하다. 외부 압박. 외부 압박은 원하는 거야, 해야 하는 거야? 원하는 거 해야 하는 거야? 해야 하는 것에서부터 뭐 할 수 있다? 협상할 수 있다.